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밤에 잠을 자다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씩 화장실을 다녀오신 적. 자다 깨서 불을 켜고 화장실에 다녀온 뒤에는 다시 잠들기가 어려워지고 결국 아침엔 몸이 무겁고 피곤해서 하루가 망가져버리는, 혹시 이걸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 뭐 하며 넘기셨다면 정말 위험한 착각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육십 대 이상 분들 중 절반 이상이 야간뇨를 겪고 있지만 그 원인에 대해 제대로 알고 있는 분은 극히 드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해 방치하기 쉬운 야간뇨 증상이 어떻게 우리 몸을 무섭게 망가뜨릴 수 있는지, 그리고 진짜 원인과 그에 맞는 실천 가능한 해결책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놓치시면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저는 사십 년 이상 비뇨기과 전문의로 일해온 김명준 원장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야간뇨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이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긴다는 거죠. 칠십삼 세 박정권님은 저를 처음 찾아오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밤마다 두 번씩 꼭 깨요. 화장실 다녀오고 나면 다시 잠들기 어려워서 아침엔 늘 머리가 멍하고 허리가 아파요. 이게 노인병인가 싶어서 박할아버지처럼 야간뇨를 노화의 일부로만 받아들이는 분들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더 문제는 이런 증상이 있어도 병원에 오시기까지 평균 이, 삼 년을 그냥 참고 지낸다는 거예요. 왜냐고요? 그냥 다들 그러니까 나이 들면 당연한 거니까라는 인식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야간뇨가 다른 중병의 전조 증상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게다가 밤에 잠이 계속 깨는 건 단순히 수면 문제를 넘어서 면역력 저하, 뇌 기능 저하, 혈압 불균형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즉, 밤에 깨는 증상이 아니라 전체 건강의 경고등인 셈이죠. 이런 변화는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닙니다. 처음엔 하루에 한 번 깨다가 조금씩 횟수가 늘고 어느 순간엔 아예 세네 시간 이상 연속 수면을 못하는 몸이 되어버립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밤에 자꾸 깨게 되면 낮 동안 졸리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또 잠이 부족하니 움직임도 줄고 활동량도 감소하게 됩니다. 이런 생활이 반복되면 체력도 급격히 떨어지고 작은 병에도 쉽게 걸리고 당뇨나 고혈압이 악화되기도 합니다. 결국 몸 전체가 무너지기 시작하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사실 야간뇨는 단순한 생활이 불편함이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이자 제대로 이해하고 관리하지 않으면 삶의 질을 무너뜨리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육십 대 이상에게 나타나는 야간뇨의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방광이 약해져서일까요? 아니면 물을 많이 마셔서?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놓치고 있던 진짜 이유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심부전, 심장의 문제는 밤에 먼저 드러납니다. 심장은 피를 온몸에 돌려주는 펌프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펌프가 조금씩 출력을 낮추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낮 동안 중력에 의해 다리로 내려간 수분이 원활히 순환되지 못하고 고이게 되죠. 그리고 밤에 몸을 눕히면 다리에 몰려있던 수분이 다시 심장과 신장을 자극하게 됩니다. 그때 신장은 물이 많다고 판단하고 소변을 만들어냅니다. 그게 바로 야간 소변량 증가로 이어지는 거죠. 이런 경우는 흔히 심장질환 초기 징후로 볼 수 있고, 당사자는 전혀 심장에 이상이 있다고 생각하지 못한 채 밤에만 자꾸 깨서 화장실 간다며 증상을 방치하게 됩니다. 게다가 심장이 약해지면 혈압이 불안정해지고 다리 부종, 숨참 현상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야간뇨가 있다면 단순 방광 문제가 아니라 심장의 펌프 기능부터 체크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신장 기능 저하, 늙은 방광이 아니라 지친 콩팥 때문입니다. 신장은 소변을 만들어내는 주요 기관이지만 그 기능은 사십 대 중반부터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해 육십 대가 되면 상당히 둔해집니다. 특히 신장은 원래 밤이 되면 쉬는 장기입니다. 왜냐하면 밤이 되면 뇌하수체에서 항이뇨 호르몬이 분비돼 신장이 소변 생성을 멈추게 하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노화로 인해 이 에이디에이치의 분비가 줄어들고 결국 밤에도 소변이 계속 만들어지면서 수면 중에도 배뇨 자극을 받는 상태가 됩니다. 여기에 만성질환까지 있는 경우 신장의 혈류량이 떨어지면서 더 이상 낮과 밤을 구분하지 않고 소변을 배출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피로감, 빈혈, 식욕 저하 등 전신 증상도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야간뇨가 있다면 신장 수치를 정기적으로 체크해야 합니다. 삼. 수면 무호흡증, 소리 없이 건강을 무너뜨리는 범인. 야간뇨가 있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코를 심하게 골거나 자주 숨을 멈춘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건 단순한 코골이가 아니라 수면 무호흡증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문제는 수면 중 산소 공급이 불규칙해지면서 몸이 위기 상황으로 오인하고 각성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즉, 뇌가 자꾸 깨어나고 그 타이밍에 방광 자극도 함께 느껴져 화장실에 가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수면 무호흡증이 반복되면 교감신경이 계속 자극돼 혈압이 오르고 심장이 무리하게 됩니다. 결국 심장질환, 고혈압, 인지 저하, 당뇨까지 연결될 수 있죠.
이렇듯 야간뇨가 단지 소변이 마려운 문제가 아니라 수면 질 저하와 호흡 장애의 결과일 수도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사. 당뇨병과 전립선 비대증, 가장 흔하지만 가장 위험한 원인. 특히 남성분들이 육십 대에 접어들면 전립선 비대를 거의 피할 수 없습니다. 전립선이 커지면서 요도를 누르고 소변을 한 번에 다 배출하지 못하는 상황이 반복되죠. 결과적으로 자주 조금씩 소변이 나오고 밤에도 잔뇨감 때문에 깨어 화장실을 찾게 됩니다. 또 당뇨가 있는 경우 혈당이 높으면 소변으로 당을 배출하기 위해 수분도 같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소변량이 많아지고 빈뇨 현상이 심해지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당뇨로 인해 방광 감각이 둔해져 실제 배뇨 욕구를 인지하는 타이밍이 엇나가면서 더 자주 깨어나게 된다는 점입니다. 즉, 이 두 가지는 복합적으로 야간뇨를 악화시키는 대표 질환이자 미리 검사하고 관리해야 할 가장 실질적인 원인입니다. 오. 단순한 물 섭취 문제, 타이밍과 내용이 훨씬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듣는 오해 중 하나는 이겁니다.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 거 아니야? 하지만 단순히 양의 문제가 아닙니다. 언제 어떤 종류의 수분을 섭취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저녁 식사 후에 수박이나 참외처럼 수분 함량이 높은 과일을 먹고 그 위에 커피나 차까지 마신다면 그 수분이 밤새 방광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특히 커피, 녹차, 알코올은 모두 이뇨작용을 하므로 저녁에 마시는 습관은 야간뇨를 부추기는 지름길입니다. 즉, 물은 마셔야 하지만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줄이고 이뇨식품은 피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보셨듯 야간뇨는 단순한 노화나 습관 문제가 아닙니다. 심장, 신장, 수면질, 당뇨, 전립선 등 복합적인 건강 문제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그냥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면 오히려 큰 질환을 방치하게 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번엔 야간뇨를 방치하면 벌어지는 무서운 증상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수면장애, 면역력 저하, 만성 피로. 야간뇨로 잠이 자주 깨면 깊은 수면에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잠든 것 같아도 얕은 수면 상태가 이어지면서 면역력은 점점 약해지고 자율신경계의 균형도 무너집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의 수면 중단 횟수가 하루 이 회 이상인 경우 감기, 대상포진, 피부 질환 등 면역 질환 발생률이 일 점 칠 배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수면이 부족하면 다음날 피로감, 식욕 저하, 우울감까지 이어져 삶의 활력이 사라지고 만성질환 관리도 어려워집니다. 이. 낙상사고 위험 증가. 밤중에 일어나다 화장실 가다 미끄러지는 사고, 이건 야간뇨가 가져오는 가장 현실적이고 치명적인 결과입니다. 낙상은 단순히 타박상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특히 칠십 대 이상에서는 엉덩이, 고관절 골절이 흔하며 이는 곧 거동 불편 장기 입원 폐렴 사망률 증가로 이어집니다. 대한노인병학회에 따르면 노인의 고관절 골절 후 일 년 내 사망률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즉, 단 한 번의 낙상이 인생을 바꿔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야간뇨로 인해 새벽 시간대 낙상 발생 빈도는 평소보다 세 배 이상 높다는 통계도 존재합니다. 특히 화장실로 가는 길목에 조명이 없거나 노인이 스스로 이 정도야 괜찮겠지 하고 지팡이나 손잡이 없이 이동할 경우 더욱 위험합니다. 삼. 심혈관계 질환 악화. 야간에 자주 깨면 몸은 잠에서 깨어나는 스트레스에 반복적으로 노출됩니다. 이때마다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고 심장 박동도 빨라집니다. 미국 심장학회의 발표에 따르면 야간 수면 중 삼 회 이상 각성이 있는 육십 대 이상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근경색 및 뇌졸중 위험이 일 점 팔 배 높습니다. 특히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이라면 야간 수면 중 반복적인 각성이 심장 근육에 반복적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두통, 손저림, 가슴 답답함을 느끼게 되는데 이런 증상을 반복적으로 방치하면 심장마비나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사. 우울감, 사회적 고립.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한 상태에서 하루를 보내면 사람은 쉽게 짜증나고 사소한 일에도 의욕을 잃게 됩니다. 그런 날이 며칠, 몇 달 계속되면 조용히 우울감과 무기력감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는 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사실에 자존감이 떨어지고 외부 활동을 스스로 줄이는 경향이 강합니다. 야간뇨로 인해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고 낮에는 활동력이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사람들과의 관계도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가 가요. 밖에 나가기도 싫고 그냥 소파에 앉아서 멍하게 티비만 봐요. 실제 칠십이 세 여성 환자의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야간뇨는 단순히 밤에 깨는 일이 아니라 시니어의 삶 전체를 조용히 갉아먹는 복합 문제라는 점에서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 오. 인지 기능 저하 및 치매 위험 증가. 마지막으로 수면 부족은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 더 나아가 치매 위험 증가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뇌는 수면 중에 노폐물과 단백질 찌꺼기를 정리합니다. 하지만 수면이 반복적으로 끊기면 이 정화 기능이 작동하지 않고 뇌세포에 염증이 쌓여 치매 발병률이 높아진다는 연구가 수없이 많습니다.
국내 한 종합병원의 이천이십이 년 연구에 따르면 야간뇨가 심한 고령자 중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 이하로 줄어든 경우 인지기능 저하 위험이 두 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밤에 자주 깨서 화장실 가는 것은 불편한 습관이나 작은 증상이 아니라 당신의 몸 전체가 보내는 구조적인 에스오에스입니다. 지금까지 야간뇨의 원인과 그로 인한 건강상의 위험까지 자세히 알아보셨죠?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입니다. 다행히도 야간뇨는 조기에 인식하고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충분히 줄일 수 있고 다시 숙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환자들 중에도 아주 간단한 루틴 하나만 바꿔도 밤에 깨는 횟수가 삼 회에서 일 회로 줄어든 사례가 많습니다. 이제부터 소개할 여섯 가지 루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일. 오후 여섯 시 이후 수분 섭취 줄이기. 물을 마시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하루 수분은 오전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나눠서 마시고 저녁 이후엔 최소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특히 물보다도 더 강하게 이뇨 작용을 하는 커피, 녹차, 맥주, 수박, 찬물은 오후 이후 피하세요. 온수나 보리차처럼 자극이 적은 음료로 바꾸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 저녁 식사에 짠 음식 줄이기. 염분이 많으면 체내 수분이 정체되고 밤에 누웠을 때 다리에 고인 수분이 신장을 자극하게 됩니다. 국물 요리, 젓갈류, 라면, 찌개처럼 짠 음식은 저녁에 피하시고 대신 찐 채소나 담백한 단백질 위주로 식단을 조절해 보세요. 가능하다면 저녁 식사 시간을 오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이전으로 앞당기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삼. 다리 올리기, 잠들기 전 십오 분 루틴. 다리에 고인 수분이 밤에 몸쪽으로 올라오는 현상을 줄이기 위해 잠들기 한 시간 전 벽에 다리를 올리고 십오 분간 누워있기를 추천합니다. 이건 단순한 스트레칭이 아니라 야간뇨를 줄이는 과학적 방법으로 검증되어 있습니다. 이때 다리를 올린 자세로 호흡을 깊게 하며 휴식을 취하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수면 질도 개선됩니다. 사. 고정된 수면 패턴 만들기. 야간뇨가 있으면 더더욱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 습관이 필요합니다. 특히 항이뇨 호르몬은 일정한 시간에 자는 습관이 있을 때 더 많이 분비됩니다. 하루 일곱 시간 수면을 기준으로 자정 전에 자고 아침 여섯 시에서 일곱 시에 일어나는 패턴을 유지하세요. 낮잠은 삼십 분 이하로 줄이고 늦은 오후 낮잠은 피하세요. 오. 질환 검사, 신장, 심장, 전립선, 수면 무호흡 확인. 생활습관 개선과 함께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원인 질환의 점검입니다. 심장이 안 좋은 경우 심부전 관련 초음파 및 혈액검사, 신장이 안 좋은 경우 크레아티닌, 지에프알 등 신장 기능 수치, 남성 전립선 비대 초음파 및 잔뇨량 검사, 코골이 무호흡 수면 클리닉 통한 수면다원 검사. 이 네 가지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야간뇨는 단순 증상이 아니라 질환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육. 조도 조절과 야간 이동 안전장치 마련. 밤중 화장실 이동 중 낙상을 예방하려면 작은 변화가 큰 역할을 합니다. 복도와 화장실에 센서 등 설치, 이불 근처에 작은 손전등 준비, 미끄럼 방지 슬리퍼와 손잡이 설치, 가까운 위치에 변기 마련 또는 이동식 변기 사용 고려. 이런 것들이 단순해 보이지만 한 번의 낙상을 예방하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 야간뇨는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게 아닙니다. 그 원인을 바로 알고 관리하면 충분히 줄일 수 있는 증상입니다. 밤에 두세 번씩 깨어 고단한 하루를 보내는 것, 단순히 내가 늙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은 이미 다른 많은 분들보다 더 먼저 건강을 지키는 선택을 하신 겁니다. 지금부터 습관을 바꾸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하루만 잠을 잘 자도 몸이 얼마나 다른지, 한 번만 밤에 안 깨고 자도 삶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몸이 직접 느끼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밤을 바꾸고 건강을 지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건강한 밤, 행복한 아침, 지금 이 순간부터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